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초원 마약 전담센터입니다. 마약 중개나 마약 알선 사건은 초기 대응이 늦어질수록 진술이나 증거가 고정되어 향후 수사 전 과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선, 중개와 같은 중범죄는 수사 초기 단계에서 구속영장 단계, 재판, 양형자료 준비까지 시간 흐름에 맞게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초동 대응이 사건의 결과를 좌우합니다. 마약 중개 알선 사건은 수사 초기 진술과 디지털 포렌식 그 한 번의 증거로 향후 재판 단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첫 조사 전에 사건 발생 경위, 연락 과정, 금전 흐름 등을 시간 순으로 정리하고 본인이 실제로 한 행위를 명확하게 구분해야 됩니다. 조사 과정에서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 진술 거부이 다 있으니까요. 기억에 근거한 내용만 정확하게 일관적으로 진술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압수수색 절차, 증거 수집 절차의 적법성도 초기부터 점검해야 불필요한 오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나중에 압수수색 절차나 증거 확보 절차 과정에서 강압적이었다, 나는 억울하다, 그런 취지로 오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만 이미 그러한 절차가 끝난 다음에 수사 절차가 위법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은 상당히 난이도가 어렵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수사기관에서 질문은 패턴이 있습니다. 따라서 진술 전에 준비하셔야 될 체크리스트를 간단하게만 공유드리겠습니다. 누가 먼저 접촉하고 제안을 했는지, 구매자인지 판매자인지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접촉 횟수, 접촉 기간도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고 기록을 해두셔야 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동했는지, 장소, 이동 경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내 핸드폰 기록도 한번 확보하시고, 요즘에 CCTV에 전부 다 이동 경로가 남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기억나는 한도에서 기록을 해두십시오. 그래야 향후 일관적으로 진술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내가 소개만 했는지 알선까지 했는지, 어떤 식으로 마약을 구입, 운반, 전달했는지, 현금 전달을 했는지, 계좌이체를 했는지, 아니면 제3자를 통해서 자금을 이동을 했는지 등도 기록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금전이 오간 내역이 있다면 이게 어떤 내역인지, 마약을 구입한 것인지, 대가성으로 내가 받은 내역인지 등도 기록을 정확하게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향후 진술하실 때 헷갈리지 않습니다. 너무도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을 명확히 준비하셔야 마약 중개 알선 수사에서 불리한 상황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고 향후 내 사건 결과에서 내 행동 대비 불리한 결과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약, 중개, 알선과 같은 중범죄 행위는 조사 전부터 사전에 준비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의자 신문에 일관적으로 잘 진술하실 수 있도록 대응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인정하는 범위에 대해서는 양형자료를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압수수색 절차에서 어떠한 위법성도 없도록 처음부터 변호사의 조력을 잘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구속영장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합니다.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불구속 재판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구속 여부에 대해서도 변호사와 상담을 미리 잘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구속이 된 다음부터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은 물리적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접견 날짜 잡아야 되고 직접 가서 조력을 받아야 되는데 불구속 재판을 받으시는 것이 당연히 피고인에게 훨씬 더 유리하겠습니다. 마약 중개 알선 사건은 초기 대응 방법에 따라서 사건의 결과가 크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전문 변호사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